네, 제가 가지고 온 오늘의 유망 종목, 공개 종목은 바로 삼강 엠앤티입니다. 삼강 엠앤티는 2020년 국내 최초로 해상풍력 발전 설비 하부 구조물을 성공적으로 제작 또 인도함으로써 세계적으로 기술력을 인정받은 기업인데요. 먼저 지난 12월에 대만 하이롱 프로젝트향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공급을 위한 독점 캐파 협약의 최종 본계약을 7월 말까지 확정할 계획입니다. 이례적으로 빠른 속도로 계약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추가 옵션 물량 포함과 원재료비 전가, 또 환율 적용 등 세부 계약 조건들이 삼강 엠앤티가 요구하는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대만 하이롱 단지는 2025년까지 건설을 완료해야 되기 때문에 삼강 엠앤티의 하부 구조물 공급은 내년 초에 시작될 예정인데요. 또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이 여타 사업들보다 높은 10% 이상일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매출을 얘기하고 있는데 매출이 10% 이상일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올해 이 삼강 엠앤티의 해상풍력 매출 비중은 41%고 또 내년에는 45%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주요 시장인 대만만 고려하더라도 이 삼강 엠앤티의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매출이 기조적으로 증가하는데요. 대만은 2021년부터 25년까지 1단계로 총 5.5기가와트의 해상풍력 단지 건설을 확정한 상황이고요. 또 삼강 엠앤티 관련 매출은 2019년 하반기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 대만의 2단계, 3단계 입찰 또한 완료되면서 2026년부터 35년까지 15기가와트가 건설될 예정인데요. 따라서 대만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시장은 2단계 또 3단계 입찰 물량이 건설되는 시점에는 1단계 대비 연간 시장이 36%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 대만 시장만으로도 이 중장기 성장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또 이외에도 우리 한국, 일본, 유럽, 미국 등에서도 공급을 원하는 요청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만큼 선택적으로 수주 또한 가능하면서 매출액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대만 1단계 입찰의 마지막 프로젝트의 하부 구조물 수주도 내년 1분기 내에 확정될 예정인데요. 그만큼 금리 인상으로 인한 경기 침체가 이 주식시장 약세를 유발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삼강 엠앤티의 이익은 대부분을 차지하는 해상풍력과 LNG FPSO 사업으로 오히려 업황이 더욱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의 이익 성장 가능성은 좀 더 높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차트를 살펴보면 18,000원 선까지 찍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18,000원 선에서 지지를 받아준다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21,000원 선까지 또 23,000원 선까지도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수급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급, 오늘도 외국인과 기관의 매집이 들어온 상황입니다. 기관 중에서 특히 연기금의 매집이 들어왔다는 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좋을 수 있다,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다라는 종목이죠. 그만큼 제가 이 종목을 가지고 오게 됐고요. 재무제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 살펴본다면 매출액 계속해서 늘고 있고요. 올해 또 내년까지 좀 더 이 수주 상황에 맞게 계속해서 증가할 예정인 만큼 앞으로 이 주가의 흐름 지켜볼 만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현지 전문가님께서 들고 오신 공개 종목 한번 잘 들어봤고요.